준영님, 혹시 레이저 포인트 아시나요?
네. 아, 당연히 알죠. 어릴 적에 이렇게 딱 누르면 그냥 착 나가가지고 우리 친구들끼리 장난도 치고요. 우리 선생님들께서 그 수업하실 때 많이 쓰셨잖아요.
네. 근데 그 레이저가요, 이 산업 분야에서 강도 높은 금형, 자, 부품의 초정밀 가공 및 절단이 가능하다면 이거 믿어지시겠습니까?
와, 진짜요? 갑자기 막 스타워즈가 생각나는데, 야, 신기한데요?
네, 그 정도로요, 이 한국 산업기술이 발전한 줄은 몰랐는데요. 바로 우리 이 대한민국에 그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자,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제조업 기술에서 이 레이저 가공 기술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건가요? 와, 기대됩니다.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만나실 분은 이런 초정밀 금형, 초정밀 절삭도구, 초정밀 지그 등을 생산하는 한국 제조업의 선두주자, 주식회사 21세기의 김성환 대표님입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11월에 기능 한국인으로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대표님 짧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해야 될 일만 했고 제가 가야 될 길만 간 것 같은데 이렇게 큰 의미 있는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같은 길을 가실 우리 회사의 임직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인터뷰지만 우리 특별하게 또 감사하는 이 분들이 우리 임직원분들이다라고 또 말씀을 또 콕 집어서 해주셨습니다. 주식회사 21세기 도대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저희 회사 기술을 함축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LCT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CT.
LCT.
네.
L은 영어로 레이저, C는 component, 부품이죠.
네.
다음에 T는 툴입니다. 초정밀 레이저 가공 기술을 기반으로 초정밀 부품을 만들고 초정밀 공구를 만듭니다.
이 초정밀 레이저 가공 기술, 대체 어느 곳에 쓰이는지 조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레이저라고 하면은 접할 수 있는 것이 여성분들 요새 피부 관리하실 때 레이저로다가 토닝하죠.
네.
조금 더 세밀한 부분은 눈 쪽으로 가시면은 난시나 근시를 갖다 교정할 때 레이저로 가공을 해가지고 수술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레이저를 접할 수 있지만 저희 21세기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아주 작고 정밀한 곳을 레이저로 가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품들을 반도체 산업, 자동차 산업, 전기 전자 산업 이런 쪽에 사용되어지는 자동화 장비가 있거든요. 그 장비의 핵심 부품으로 조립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자기 기능을 발휘해 가지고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카메라, 핸드폰, 그 다음에 자동차, TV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만들 수 있게끔 해주는 아주 밑바닥의 가장 기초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회사는 그 세상에서 제일 초정밀하고 제일 날카롭고 제일 수명이 오래가는 칼날을 만들 수 있어요.
가장 날카롭고 가장 오래 간다고요?
그렇죠. 날카로우면서 오래 간다는 거는 좀 모순인데 그게 가능하게 한 기술이 있어요. 그게 바로 ELID grinding 기술과 초정밀 펨토초 레이저 조사 기술이에요. 이건 다 특허가 나 있고 이건 국내 특허뿐만 아니라 세계 특허까지 나 있습니다.
네. 세계 최초인가요?
네, 세계 최초죠, 당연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dvanced Helical Drilling 레이저 가공 기술이라고 있어요. Galvano 모터라고 해가지고서 레이저 빔을 갖다가 이렇게 회전시켜주는 모터가 있어요.
예.
그 모터를 회전시키면은 레이저 빔이 스트레이트로 나오는 게 원래는 일반적인 건데 저희는 이 빔을 회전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helical이 되죠.
그게 가능한 거군요.
네, Advanced Helical을 이용한 홀을 가공하는 기술. 이게 바로 펨토초 레이저 Advanced Helical Laser Drilling Machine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와.
저희 같은 기성세대들이 좋은 기술을 많이 갖고 있지만 이거를 우리와 비슷한 세대에 교육을 시키면은 이게 잘 흡수가 안 돼요. 근데 이 기술을 젊은이들한테 가르치잖아요. 이 사람들은 쏙쏙 스폰지처럼 빨아들여요. 그러니까 이 아까운 기술을 젊은이들한테 이전을 시키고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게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게 한다면은 이거보다 더 제가 값진 일을 할 게 따로 있을까요? 이거보다 더 값진 일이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느냐, 이걸 먼저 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적성검사 같은 걸 해가지고 정말 이쪽에 나의 적성이 맞는지를 일단 우선은 알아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그걸 접했을 때 이게 재밌느냐, 힘드느냐, 짜증나느냐, 즐겁냐, 이걸 갖다 스스로 체크를 한번 꼭 해보셔야 돼요.
네네.
다음 12월 기능 한국인은요, SJ 뺑오르방의 최인호 대표님이신데요. 자, SJ 뺑오르방은 어떤 제품을 다루는 회사일까요?
서양에선 요걸 주식으로 하죠.
자, 그러면 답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빵!
정답입니다.
정답!
아, 우리 대표님께서 센스가 있으십니다. 기능 한국인으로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 초정밀 레이저 가공 기술과 가공 기계를 만드는 산업을 육성을 해줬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그 뜻이 있는 분들과 클러스터를 만들어 가지고 대한민국이 레이저 발진기 산업에서는 굉장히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신생아 단계이지만 앞으로 레이저를 이용한 초정밀 부품 가공, 기계 가공, 기계 제작 이 분야에서는 세계 탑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향후에 만들어지는 초정밀 부품은 레이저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인식하셔가지고 레이저 산업 발전에 많은 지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이게 제 바람이고 제 꿈입니다.
기능 한국인으로서 인정을 받으셨고요. 이게 시작과 동시에 우리 대표님께서 조금 더 발로 뛰어주실 거죠. 예, 우리 정부 관계자분들께서도 정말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성원과 그리고 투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이, 그럼요.
준영님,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금형이 되어 있는 이 절단면이 완벽한 제품을 보면요. 요거 21세기 레이저 가공 기술, 요 기술 아닐까? 이렇게 떠오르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뭐 생각은 그렇게 하는데요. 사실 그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초정밀 기술들이 우리 주변에서 우리 생활을 이롭게 하고 있다. 요 정도로만 저희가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1세기 김성환 대표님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저희는 12월의 기능 한국인분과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laughs>